우선 저는 힘펠 본사 그 유통팀 총괄 팀장을 역임한 다음에 어떻게 보면 힘펠 처음으로 대리점을 본사 출신이 나와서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힘펠 본사에서 어 좀 역량을 더 발휘할 수도 있겠지만 좀 스스로 뭐 휴젠트라던가 환기 시스템이라던가 기타 그 밖에 제가 하고 싶었던 거를 좀 펼치고자 좀 했었던 거고, 제일 처음으로 역점을 줬던 거는 전국 설치망이었어요. 그래서 저희 매장이나 그리고 저희 체험장 그리고 저희 교육장에서 다양한 저희 전문 설치팀을 역량을 좀 길렀고, 두 번째로 그 공동구매 관련해서도 그냥 단순하게 설치만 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아니라 설치 후에 어 제품에 대한 교육이라던가 뭐 필터 청소라던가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라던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하나하나씩 조금 어 발전해 왔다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